안녕하세요, 특장TV 박차장입니다. 너무나 화창한 봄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스카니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스카니아 오사공 에스 하이탑 상승윙바디 차량입니다. 스카니아 오사공 에스 샤시 차량 출고 후 상승윙바디를 얹어서 한성 이십삼 톤 상승윙바디 트럭으로 인증받은 차량입니다. 상승윙바디 제원은 길이 천이백, 폭 이천사백, 높이 이천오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스카니아 오사공 에스 이 모델은 진짜 말이 필요 없는 모델이죠. 그럼 차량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스카니아의 플래그십 모델다운 자태입니다. 스카니아 오사공 에스 하이탑. 전체적인 칼라는 아이언맨 느낌이 나는 칼라가 들어가 있어요. 붉은색에 골드 데칼이 들어가 있고, 스카니아 레터링은 실버, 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high gloss one-tone의 front grille, 스카니아 그리핀 로고. 이 차량은 이렇게 corner vane이 없어요. 이쪽 라이트 주변 쪽으로 트랙터는 도장이 들어가 있는데 카고 모델은 빠져 있네요. 어, 굉장히 눈이 부십니다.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 방향지시등, 주안주행등, fog lamp까지 전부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사공 에스 레터링, 범보까지 도장이 들어가 있고요. 에콜루션 by 스카니아, 예, 스카니아에서 운영하는 관리 프로그램. 측면 방향지시등은 이렇게 오렌지 컬러의 엘이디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적용된 에이다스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측면 센서. 일 축은 십이 알에 이십 점 오 싱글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은 알코아 제품의 블랙 라벨이고요. 듀라 브라이트. 일 축 서스펜션은 리프 타입이고 이렇게 스프링이 두 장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 축 타이어 커버 안쪽으로 소음과 진동을 잡아주는 제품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윙 날개 재질은 하이임팩트, 윙 커버 서스, 마감 서스, 레일은 알루미늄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축 타이어도 일 축과 같은 십이 알에 이십이 점 오 싱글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축 서스펜션도 리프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일 축과 마찬가지로 스프링이 두 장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란색의 스카니아 레터링이 적용된 알루미늄 side protector. 삼 축, 사 축의 구동축이고요. 타이어는 십이 알에 이십이 점 오 복륜 더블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구동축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 축 서스펜션, 오 축은 조향과 리프팅이 되는 가변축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삼팔오 육십 알 이십이 점 오 싱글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휠 볼트가 튀어나온 쪽은 게이트 쪽에 서스 보강대를 이렇게 덧대어놨습니다. 윙바디 후면 쪽으로 보게 되면 이번에 기본적으로 적용된 상부 후미등, 무빙 타입의 후미등이 기본적으로 새로 적용됐죠. 새로 적용된 박차장의 스티커, 제 주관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스티커입니다. Locking rod, 원터치 retainer, 경첩, 너트 와샤 전부 서스로 적용됐고요. 한 번 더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처리하였습니다. 운전석 후미 쪽으로 청소하기 용이하게 에어릴선을 장착을 해놨습니다. 게이트 안쪽으로 메리탑 이트랙 서스 지게차 보강대가 적용되어 있고요. 윙바디 안쪽으로 오르내리기 편하도록 접이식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바구니는 U-bolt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바닥은 아연판 삼 점 이 티, 뒷문 안쪽으로 아대걸이 걸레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서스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상승 실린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윙바디 안쪽은 아연판으로 전체 마감을 하였습니다. 우리 차주분께서 일하는 현장이 야간 작업이 많다 보니까는 대들보 뒤쪽으로 엘이디 전구 타입 두 개, 대들보 쪽으로 엘이디 줄등 이렇게 작업을 하였습니다. 스카니아 오사공 에스 플래그십 모델의 실내를 안 보면 섭섭하겠죠. 차량 실내 둘러보겠습니다. 이 단으로 되어 있는 외부 사물함인데요. 여기 아래쪽 사물함, 아래쪽 사물함, 요게 위쪽 사물함 레바, 외부 사물함. 차량 실내로 입성하였습니다. 예, 가죽으로 씌워진 four spoke steering wheel, 예, 크루즈 컨트롤 버튼, 우측에 메뉴 버튼, 칠 인치 클러스터가 들어간 계기판, 운전석 도어 트림 쪽으로 door lock, window 조작 버튼, 사이드미러 조작 버튼, 사이드미러 열선, 예, 라이트 조작 버튼까지. 자, 운전석 도어 트림으로 몰아넣었어요. 센터 fascia, 팔 인치 에이브이 시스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미션은 십이 단 자동 변속기고요. 리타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full auto 에어컨. 에어컨 좀 켜야 되겠어요. 어우, 엄청 덥습니다. 오토. 아, 바람이 아주 흉악하게 나오네요. 예, 바람 소리가 커서 풍량을 조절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좌측 우측으로. 예, 유에스비 급속 충전 단자. 베드 아래쪽으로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 공간이고요. 포켓 스프링이 적용된 침대, 구즈넥 타입의 독서등, 무시동 에어컨과 히터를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 조수석에도 컵홀더가 있고요. 이십사 볼트 소켓, 접이식 테이블, 베드에서 천장까지 천사백오십사, 바닥에서 천장까지 이천팔십구 정도 나옵니다. 베드 끝부분에서 벽 쪽까지 약 칠백구십육 밀리미터, 베드에서 뒤쪽 콘솔 공간은 팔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에이디에이에스, 지능형 뭐 운전자 보조 시스템 뭐 그런 것들이 붙어 있어 가지고요. 아까 휠 커버에 붙어 있는 튀어나온 곳이 그 센서가 차가 근접해 오면은 이쪽에 이제 램프가 들어옵니다. 방향 지시등을 이렇게 올리면요, 조수석 사각지대 카메라가 이렇게 켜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그리고 안전에 관한 장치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스카니아 플래그십다운 실내였습니다. 차량 실내는 이렇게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오늘은 스카니아 플래그십 모델 오사공 에스 상승윙바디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아, 정말 볼 때마다 느끼지만 멋있어요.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요 스카니아 오사공 에스가 하반기에는 마력수가 더해져서 오육공 에스로 바뀌어서 들어온다고 그럽니다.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그래서 아마 제가 찍는 요 오사공 에스가 거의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차량 구입, 특장차 제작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 박차장 연락 주시면 친절, 신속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Better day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